아, 이게 계속 복제 모드가 안 되네요. 네. 컨트롤 일. 네. 그 아까 보여드린 표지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연습지들이 등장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연습지가 이렇게 충분히 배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답안지에서는 괴선이 가 있고 일 쪽, 이 쪽, 삼 쪽, 사 쪽, 오 쪽, 육 쪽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단면이 아니라 이제 양쪽으로 넘기면서 볼 수 있는 이제 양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가장 마지막 페이지 십육 페이지 기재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십육 페이지 아래에는 추가 작성이 필요한 경우에는 아래에 괄호에 여기, 여기 이 부분에 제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이, 보이시나요? 네, 여기, 여기 이 부분에 계속이라고 쓰시고 하나 더 주세요. 이래서 이제 받아가지고 쓰시면 돼요. 근데 그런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. 네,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. 거의 없어요. 네, 이제 마지막에는 합격 기원까지 이렇게 <laughs> 들어있습니다. 근데 좀, 어, 검, 생각을 꼼꼼하게 해보셔야 돼요. 열여섯 쪽이나 주어졌는데 내가 그거 이상으로 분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너무 쓸데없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거 한번 정말 진지하게 검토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. 네. 자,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뭐 시행연도 자격시험용 과목명을 정확하게 기재를 해달라라는 걸 기본적인 사항이죠. 그다음에 채점사항에 보시면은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옵니다. 답안지 작성을 할 때는 반드시 검은색 필기구만 쓰셔야 된다. 특히 검은색 연필 안 되고요. 검은색 볼펜만 가능합니다. 검은색 사인펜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얇은 거는. 작년까지는 검정색 말고 청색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었거든요. 근데 올해부터는 반드시 검정색만 사용하게 이제 규정이 바뀌었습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 항목, 이제 답안지의 인적사항을 이제 수험자 명을 기재할 때 여기서 중요한 거, 당연한 거기도 하지만 특정인임을 암시해서는 안 된다. 우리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특정인임을 암시하면 안 되고 정말 이름하고 수험 번호 정도만 간결하게 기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. 혹시라도 특정인을 암시해서 압력을 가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답안지가 영 점 처리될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세 번째, 계산 문제는 계산 과정 답 단위를 정확히 기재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저희 소비자 행동에는 사실은 별로 해당 사항은 없죠. 근데 소-, 시장조사론 같은 거 특히 시험을 보실 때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특히 중요한 거는 계산 과정 같은 거는 잘 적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단위 같은 거를 잘 적어주셔야 됩니다. 특히 뭐 퍼센트라든지 아니면은 소수점 단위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오인하기 쉬우신 부분이니까 이런 것들 신경 써가지고 단위를 잘 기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
그다음에 답안을 고치실 때는 새까맣게 다 지우시는 게 아니라 두 줄만 간결하게 긋고 이제 어, 틀린 것만 두 줄 긋고 바로 시작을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두 줄 긋고 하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가 있으실 수 있죠. 답안을 쓰긴 썼는데 내가 봐도 이거는 답안 통째로 다 잘못 썼다 라고 하는 경우도 슬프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답안 전체에 명확하게 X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. 내가 이 번 문항을 답안 써, 답을 썼는데 다 틀린 것 같다, 다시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번 문항 전체에 X를 긋고 그 마지막에 남은 여백 쪽에다가 문제 이 문, 문항 한번 요약해주고 그 다음에 답안을 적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소개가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한번 그 자주 소개를 드리는 내용이기도 한데 답안을 작성할 때 문제 순서 바꿔서 쓰셔도 돼요. 바꿔서 쓰셔도 되고요. 문제 일, 일 번, 이 번 풀려고 하는데 이제 삼 번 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러면 나머지 문제 먼저 적으시고 마지막에 삼 번 적으셔도 되고요. 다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삼 번을 적을 때 이게 문제 삼 번에 대한 답이라는 거, 그 다음에 삼 번에 대한 문제 요약을 반드시 적고서는 명확하게 하시고서는 이제 답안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제 답안 작성이 이제 끝난 경우, 답안을 다 모두 마친 경우 있잖아요. 문제 일 번에 대해서 내가 이 답안을 다 마쳤다, 끝냈다 라고 하면은 뭐뭐 했음 혹은 뭐뭐 했다 라고 점 찍으시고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생긴 끝 이라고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. 끝, 답안 끝났다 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. 이거는 왜냐하면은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서인데요. 답안을 제출했는데 여백을 넉넉하게 해서 제출했는데 시험관과의 뭔가 그 부정적인 커넥션이 있어가지고 채점하는 사람과의 커넥션이 있어서 누가 거기에다가 답안을 더해줄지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끝이라고 표시를 해달라라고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에 음, 아, 여기, 여기 네 번째 줄에 있네요. 가장 마지막에 이제 문제가 답안 작성이 끝났다, 모든 육 번 문제까지 다 끝났다라고 했을 때는 어, 마지막 이제 뭐뭐 했다라고 끝난 다음에 그 다음 줄에 이하 여백이라고 중앙에 쓰셔야 돼요. 이것도 이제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쓴 답이 아니다라는 걸 표시를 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이 끝나면 이하 여백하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시험 기간이 종, 시간이 종료되면 당연히 그냥 제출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답안지 부족하신 경우에 계속이라고 표시하고 더 쓰실 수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저희가 모의고사 과정을 그냥 한번 오프라인에서 잘 들으시면 온라인으로 굳이 복습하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온라인 분들도 이제 온라인 과정을 한번 보시면 다시 한번 복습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런 것 때문이죠. 사실 이런 거는 한번 들으시고 숙지하시면 다시 복습 안 하셔도 되잖아요. 그렇죠? 마르고 닳도록 보실 필요가 없으니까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문제지의, 아, 그 답안지 뒷부분에 보면은 부정행위가 어떤 게 해당되는지 나와 있는데요. 뭐 기본적인 사항입니다. 뭐 옆 사람하고 이렇게 답안을 주고받거나 무전을 통해서 이야기를 응답을 하거나 이런 것들 하지 말고 사전에 시험 문제를 뭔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문제 풀면 안 되고 이런 정말 당연한 사항들이 나와